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예만큼이나 노래를 사랑하는 초로쌤입니다. 오늘 붓글씨로 표현해 볼 가수와 노래는 송가인의 트로트가 나는 좋아요입니다. 자, 그럼 우리 즐거운 마음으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계화 글로벌화한 그런 세상을 사니까요. 일단 트롯을 <laughs> 이렇게 써봤습니다. 송가인 가수가 부른 노래 제목이, 자, 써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꼭 시작할 때마다 하는 말 있죠? 서예만큼이나 노래를 사랑하는 초로쌤입니다. 그랬는데요. 제가 한 말을 가지고 노래 제목을 정한 것 같아요. 응? 트로트가 나는 좋아요. 아, 꼭 제가 얘기한 거하고 비슷해. <laughs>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죠? 저는 노래를 참 좋아하는데, 아, 이거 또 트로트가 나는 좋아요. 이런 <laughs> 노래 제목 정말 상상도 못할 노래 제목이 나왔네요. 너무 정겹고 좋아 보이네요. 여러분 지금 너무 참 힘들고 어려운 우리가 시대를 살죠. 어떻게 보면 악몽을 꾸는 것 같아요. 이 악몽은, 이 어려움은 그냥 한낱 지나가는 꿈일 뿐이고, 우리 모두 함께 밝은 미래로 더 좋은 내일로 나아가기 위한 화서지몽의 메시지를 담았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서지몽을 한번 <laughs> 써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밝은 미래로 나가기 위한 화서지몽의 그런 이 메시지를 담은 이 노래처럼 새해, 신축년 새해에는 우리가 정말 좋은 일만, 좋은 꿈만 꾸고 좋은 그런 미래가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담은 노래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쓰면서 여러분도 그런 아주 좋은 일만 있길 바라는 마음으로 글을 써봅니다. 이 노래를 부른 가수는 여러분이 너무나 사랑하는 가수니까요. 또 이름 한번 써봐야죠. 트로퀸 송가인의 무대를 보면 역시 클래스가 다른 그런 가수구나 하는 마음이 듭니다. 트로트가 좋아요. 화서지몽, 송가인. <laughs> 여러분, 자, 이 노래를 들으면서 우리 또 위로도 받고 새해 좋은 꿈 꾸시고 그 꿈이 활짝 이루어지는 복된 한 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특히 여러분에게 제가 특별히 더 부탁하고 싶은 것은 새해에는 더욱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여러분 계획하시는 모든 일이 잘 이루어지는 복된 한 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